어, 아니 우리 지금 누구 만나고 왔어?
어, 직장인.
집사님 왜 만났지 우리 지금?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사람을 잡아야지.
오토바이 한번 잡아야 돼?
어.
집사님 아이한테 무슨 선물 주셨지?
초콜릿.
초콜릿.
어, 파란 동그라미, 노란 동그라미네.
어, 노란 동그라미가 있네.
이거 파란 동그라미.
어, 파란 색깔 동그라미도 있고,
노란 색깔 동그라미.
노란 색깔도 있고,
파란 노란.
파란 노랑도 있고.
파란 노란, 파, 파란 노란, 파란 노란, 파란 노란, 파란 노란, 파란 노란, 파란 노란.
아, 그게 뭐예요?
<laughs> 빨간색 초밥 떠왔어요.
가자.
접시에 담아요. 돌고 돌고 돌아요. 빨간색 초밥. 노란색 초밥 떠왔어요. 접시에 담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노란색 초밥. 시원시 빨간색.
어, 또 하나 무슨 색깔? 검정 색깔도 있잖아.
먼저 빨간색 할게.
어,
빨간색 초밥 떠왔어요. 접시에 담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빨간 돌 돌고 돌고 돌아요. 빨간색 초밥. 노란색 초밥 떠왔어요. 접시에 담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노란색 돌고 돌고 돌아요. 노란색 초밥. 해적의 초밥 떠왔어요.
하얀 색깔.
해적의 초밥 떠왔 노란 우다배 초밥 떠왔어요. 접시에 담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우다배 초밥.
우다색 초밥이 뭐야? 그게 뭐예요?
초록의 초 양지의 초밥 떠왔어요. 접시에 담아요. 빙글빙글 돌아요. 연두색 초밥.
잘했습니다.
파란색 초밥 떠왔어요.
<laughs>
접시에 담아요. 돌고 돌고 돌아요. 파란색 초밥.
끝. 잘했어요.
검은색 초밥 떠왔어요.
아, 아, 빨리 건너자. 빨리 빨리
접시에 담아요.
빨리 빨리.
빙글빙글 돌아요. 검은색 초밥.
끝. 잘했어.
검은색 초밥이 뭐야 해.
검은색 초밥이 뭐야?
<laughs>
가자. 아니, 자기소개 좀 해줘.
싫어.
뭐예요? 검사해봐야지 아빠 딸 맞는지. 아니, 자기소개 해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문아윤.
오, 안 들렸는데. 몇, 이름이 뭐예요?
문아윤.
몇 살이에요?
네테이.
어, 아빠 딸 맞는 것 같은데? 그럼 아윤이 아빠 이름이 뭐예요?
문병합.
<gasps> 마지막 검사. 아윤이 그럼 엄마 이름이 뭐지요?
윤태민.
<gasps> 그럼 진짜 마지막 검사. 아빠가 몇 살이에요?
서른네 살.
우와, <laughs> 정답. 대단하다. 아빠 딸 맞네. 확인됐습니다. 아윤아, 아까 아빠한테 초밥 노래 불러줘서 고마워.
어. 이장구 가지고.
<laughs> 뭐라고?
이장구 가지고.
이 정도, 이 정도 가지고? 그럼 나중에 또 불러줘.
어?
어, 고마워. 뛰어, 뛰어!
가르쳐줘.
아니야, 도망갈 거야. 나 도둑 아니에요. 으아, 잡혔다.